둘이 친구로 지낼 수 있도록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 물론 혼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그 상대도 만나게 해주시고요.
그러다가 정만 더 들면 무슨 수로 떼어놓겠습니까?
민지라면 분명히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전 저희 지훈이를 믿는 만큼 민지도 믿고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요.
참 기가 막혀서. 아니, 그 말 하자고 사람을 보자고 한 거였어? 누구 놀리나?
민지 어머니 막상 만나보니까 민지 같은 딸을 키워낼 만한 것 같다.
뭐라고?
당신 같으면은 일부러 그런 사고하려고 만나자고 했겠어? 자식이 아무리 떼를 써도?
누가 그런 사과 받잖나. 아이, 그런 줄도 모르고 나는 그냥 혼자 김칫국 마시면서 별의별 상상을 다 했구만.
무슨 상상?
아이, 몰라. 아니, 아이, 그렇게 난리치고 간 사람이 먼저 보자고 하니까 나 뭐 애라도 가졌나.
뭐라고요? 말도 안 돼.
하기는 아휴, 내 팔자에 무슨 민지 같은 며느리를 보겠어. 엄마 간다.
예, 가세요.
엄마 간다고 이놈아.
아, 말 시키지 마. 나 공부해야 돼. 이번 달 말에 학원에서 모의고사 본단 말이야. 어떻게 해서라도 큰아버지보다는 잘 봐야 돼. 이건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화이팅!
아유, 저 웬간하면 이쪽으로 와서 나랑 같이 장조림 좀 찢지. 손님 몰려올 때 다 됐구만.
아, 지금 장조림이 문제예요. 난 어떻게든지 지훈이보다 잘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집안 어른으로서의 자존심 문제거든.
아유, 무슨 그런 쓸데없는 일에 자존심을 걸어. 자존심이 밥 먹여주나?
아, 그 인간이 밥만 먹고 사나?
저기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요. 혹시 알아? 내가 가르쳐줄지?
<laughs> 아이고, 됐거든요. 그냥 저 장조림이나 찢어요.
가만히 있어봐. 그나저나 천지가 개벽해서 나중에 둘 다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그때는 등록금 어떡하지? 응? 응? 등록금 꽤 많이 들겠지?
아이, 지금 등록금이 문제예요. 돈 많은 할아버지 계신데. 가만 있어봐. 그나저나 등록금은 내가 문제네.
아, 좋은 수가 있어. 지금부터 하루 매상에서 각자 삼만 원씩 빼서 저축을 하는 거야.
어, 그거 좋네. 아이, 그러다가 지훈이만 대학 가고 나는 끝내 못 가면.
어, 그러면 그 돈은 내가 쓰는 거지?
왜요?
대학 못 가면 벌금이지?
아니요, 이렇게 벼르기 간을 내먹지. 어, 은근슬쩍 이 사기를 치고 앉아 계시네. 뭐지, 시작바닥인 줄 알아, 여기가?
돈 아까우면 그러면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들어가면 될 거 아니오.
아이, 가서 장조림이나 찢어, 얼른. 얼른 가.
이것도 몰라. 이건 세모, 이건 네모.
아이, 아이, 아무것도 하지 가라고.
가르쳐줘 이거. 아이, 아이고.
야, 진짜 무식하네. 아유, 세모 네모가 뭐야. 삼각형, 사각형 이래야지. 아유.
무조건 도움을 받는 건 아니고 학교에 가서 집까지.
지훈아, 많이 했냐?
큰아버지는요?
아이, 난 하나도 못했어. 오늘따라 그냥 반찬 주문이 밀려고 공책도 못 펴봤다, 야. 근데 몇 페이지 푸는데?
저도 오늘 미용실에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줄도 못 읽었어요. 아.
그랬구나. 야, 그 시험시험 해. 그 건강도 생각해야지.
예.
그냥 살살 해라, 살살. 어? 무슨 훈장 받을 일 있냐?
예. <laughs>
그래. 야, 그럼 밖에 햇빛도 좀 보고, 여기 집구석에만 있으면 안 좋아. 너 얼굴 허해지고 애 이상해진다.
들어가세요.
어, 그래, 그래. 아유.
살살하기는 내가 큰아버지한테 듣지면 무슨 망신이야.
야, 아이, 나, 그 자식, 그 진짜 문제집 보니까 아주 그냥 새까맣네. 응? 좋아, 내가 씨, 내가 아주 제대로 본때를 보여줄게. 내가 무슨, 아이 자식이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이, 그렇지. 정면의 건너비를 구하시오. 그렇죠. 건너비를 구하시오. 그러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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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에.
아유, 다들 어디들 갔어?
아우, 참 밥 먹으라 소리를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왜? 무슨 일 있어?
이달 말에 모의고사래요.
오, 어, 공부들 하려고 그러는구나.
예, 아버지 먼저 드세요.
어, 그래.
지훈아! 세훈아! 밥 먹자!
어떻게 해서라도 큰아버지보다 시험 잘 봐야 된다. 아버지 명예가 걸렸어. 알았어? 잘 봐. 자, 이 문제는 요 공식이 있어. 어? 이건 너한테만 가르쳐주는 거야. 큰아버지한테는 시험 끝나고 가르쳐주고. 봐. 자, 어느 목장에 소용을 있으면은
밥 안 먹어요?
한 문제만 더 풀고요.
그래, 하면 돼. 자,
아까 보니까 지훈이는 벌써 문제집 다 푼 것 같더라고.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야, 아까 보면 문제집이 벌써 새까맣던데 뭘.
원래 공부 못하는 애들이 참고서만 새까맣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 그래, 맞아 맞아. 야, 근데 저기 네가 그 용진이보다 훨씬 그 유능한 선생이긴 한 거지요?
그럼요. 내가 과외 아르바이트라면 시간당 얼마짜리 인력인데. <laughs> 아빤 옛날에 배운 거라 구식이야, 구식.
맞아 맞아. 네가 훨씬 더 신식 선생이야. 어? 나, 나 너만 믿을게요. 어, 잠깐만.
난리들이 났구만.
그래 그래.
식사하세요. 세훈아, 밥 먹자.
야야야, 야 지금 저 팀 밥 먹으러 내려갔어?
어이, 그 팀도 지금 필사적으로 공부 중이에요.
아야, 근데 우리가 어떻게 내려가서 밥을 먹냐? 야, 몇 문제만 더 풀고 내려갈게. 아, 저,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저기 저 저기 야 세훈이 엄마야. 저기 너 옆방 가가지고 저기 걔네들 지금 몇 문제까지 풀었는지 한번 보고 와줄래?
스파이 노릇까지?
야, 우리가 가면 한 문제도 못 풀었다고 거짓말 친단 말이야.
아이고, 이러다가 전쟁 나겠구만, 전쟁.
이게 전쟁이 지금 무슨, 이거 전쟁이야. 이건 분명히 전쟁이야. 충성.
충성.
그래 그래. 야, 전쟁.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여기 서른 개, 여긴 세 개 있죠.
아, 그래 그래. 가만 있어봐. 응, 서른 개. 응.
여기 네 개 있죠.
세 개, 네 개만.
이러다가 전국 수석 나오겠어요. 인터뷰 준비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한가한 인생끼리 맛있게 먹자꾸나.
이 굴비 우리끼리 그냥 다 먹어버려요.
어,
먼저 먹는 사람 임자죠, 뭐. 잠깐만요.
<laughs> 어, 어, 음. 행복해 보이는구나.
예.
<laughs>